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은 고객님들을 항상 만족시켜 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차량도 많이 보유 중이기 때문에 항상 어떤 차량을 소개해 드릴까 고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린 차량 말고 다른 차량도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고심 끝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G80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식 개선형 모델이고요. 옵션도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차량의 가격은 항상 제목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목 보시고 놀라시면 안 됩니다. 정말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G80 차량 구입 생각하시는 고객님들 이제 집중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가 9181. 상담 시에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넷부터 보시면 검은색 차량이고요. 스톤 칩 찾기 어려울 정도로 깨끗하게 본넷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헤드램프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2019년식 개선형 모델이어서 레이더 반사판도 기본 장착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대형 세단인데 어려움 없이 주차도 하실 수 있는 around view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우측 휀다 보시면 휀다 단차 전혀 없죠? 그리고 좌측 보셔도 휀다 단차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운전석 앞에 휀다 그리고 도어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가 궁금하신 고객님들은 제가 확인도 시켜드릴 수 있고요. 깔끔한 점검 수리 마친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곳이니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외장 보시면 작은 문콕도 보이지 않고 깨끗한 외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광택도 잘 들어가 있고요. 저도 잘 보이죠? 아주 깨끗합니다. 휠도 4곳 모두 복원해 놓은 차량입니다. 휠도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도 시켜드릴 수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의 파노라마, 정말 찾기 어려운 옵션이고요. 이렇게 추가 옵션도 있고 옵션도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인데 정말 놀랄 수 있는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썬팅도 짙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터링 확인시켜드리면 3.3 H트랙 전자식 4륜까지 장착을 했기 때문에 빗길, 눈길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내부도 넓죠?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니쉬 부분도 깔끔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항상 소개해드리는 침수 흔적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침수 흔적 전혀 없죠? 정말 깨끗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침수 흔적 발견 시에 모두 100% 환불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휀다 단차 전혀 없죠? 깔끔한 상태. 그리고 작은 문콕, 작은 데미지 하나도 없이 깨끗한 외장. 꼼꼼하게, 최대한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여드리면 깨끗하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도 보여드리면 역시 깨끗합니다. 깨끗하게 휠 4짝 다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2019년식 개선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옵션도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 장착을 한 레이더 반사판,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이 왜 이렇게 싸냐? 정말 궁금하신 고객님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옵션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 깔끔하죠? 손톱 자국 없습니다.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소개해드리면 잔주름만 조금 있죠? 깨끗하고요. 훼손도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좋은 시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옵션이 가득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럴 땐 꼭 보험사에 말씀하셔서 보험 5% 할인받겠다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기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10만 266km, 신차 보증이 아쉽게도 끝난 차량입니다. 하지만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저렴하다 하실 수 있는 가격으로 오늘 준비한 차량이고요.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시동 소리도 정말 조용하고요. 실내 컨디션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죠? 그리고 핸들 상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앞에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의 모든 내용이 이쪽에 뜨기 때문에 전방만 주시하시고 안전하게 장거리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상단 보시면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2인치 정품 대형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2019년식 개선형 모델이어서 DVD, CD 플레이어는 없습니다. 이 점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키 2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도 많은데 이 차량 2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옵션 가득하죠? 그리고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장거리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운전석 시트보다 훨씬 더 깔끔하죠? 일단 모든 조수석 시트가 더 깔끔하긴 하지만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시트 상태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도 많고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작동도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사용도 잘 되고 있죠? 개방감 있게 주행도 가능하고요. 또 흡연하시는 고객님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도 더 화사하고요. 더 넓어 보이는 고급 세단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 2열로 넘어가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열 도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수동 프라이빗 커튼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 깔끔하죠? 역시 벨트 낀 자국도 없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자세히 보여드리면 2열 시트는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10만 킬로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지만 2열 시트는 정말 깨끗하죠? 컨디션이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2열 armrest도 자세히 보여드리면 옵션들 깔끔하죠? 그리고 보시면 옵션 사용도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요즘에 햇살도 따가운데 후석 커튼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2열에서도 편안한 주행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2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정말 멋있고 개방감이 넘치죠? 파노라마 선루프 열고 또 주행하신다면 2열에서 더욱더 개방감 있게 스포티하게 같은 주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가격은 제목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상담 시에 말씀해 주시면 빠르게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프로필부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2019년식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옵션이 가득한 등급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족하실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가격이 전국 최저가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위죠. 운전석 앞에 휀다, 도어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이랑 전혀 상관없는 부위고요. 그리고 깔끔한 점검 수리도 마친 차량입니다. 그리고 광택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실내 컨디션이 정말 좋죠. 관리 상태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깨끗한 모습, 실제로 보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더욱더 개방감 있게 시원하게 주행하실 수 있고요. 흡연하시는 고객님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단점이 없는 것 같은데요. 신차 보증 끝난 것 말고는 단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바로 선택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꼭 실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비대면 탁송거래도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차량을 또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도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항상 좋은 차량, 저렴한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귀찮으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